외국인이 내 말을 알아들을까? 내 발음이 너무 구려가지고 혹시 못 알아듣는 거 아닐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진쌤입니다. 자, 저 그 학생들 중에요. 이십 대 그리고 심지어 삼십 대 초반도 종종 물어봐요. 선생님, 어학연수, 유학, 워킹홀리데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디를 가야 될까요? 아니면은 해외 나간다면 어떤 주기로 어떤 방법으로 나가야지 가장 효과적일까요? 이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늘 제가 그거 한번 총정리 해볼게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그 영어는 한국에서 배우고 바로 실전에 투입이 됐어요. 비즈니스를 해야 돼가지고 지금 여기 이렇게 사진들 보시면은 <laughs> 그 영어권 나, 내 나라에 한 번도 간 적이 없는데 거기에 이제 필드 트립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교통편 막 다 알아보고 버스 대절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다 영어로 진행을 해야 됐었기 때문에 뭐 해외 굳이 나, 어, 나가서 막 체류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긴 하거든요. 음. 어학연수, 유학, 뭐 교환학생, 워킹홀리데이 이 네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제 생각을 한번 말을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가장 추천하는 거는 사실은 유학이죠. 말 그대로 거기 가서 영어로 수업을 듣고 학위를 따오는 거. 심지어 어학연수도 그 어학연수라고 내가 그걸 딱 지정해서 가버리면은 우리가 영어학원에 가게 되거든요. 영어학원에 가면은 여-, 그 미국에서 영어학원 가거나 한국에서 영어학원 가거나 똑같아. 그 한, 영어 못하는 사람들끼리 친해져가지고 친구하다가 결국에는 한국인 친구를 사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학연수도 갈 거면 차라리 돈을 조금 더 줘서 그 커뮤니티 칼리지나 그 이 년제 학교 있잖아요. 학교를 입학해서 이 년제 학위를 가지고 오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유학이 사실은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좀 환율도 장난이 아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뒤로는 좋은 게 이제 교환학생. 뭐지? 교환학생은 진짜 좋은 게 돈도 정말 싸게 들고 거기에 가서 친구들도 사귈 수 있고 룸메이트가 있으니까. 그리고 학, 학비 안 내도 되고 정말이지 최고의 기회죠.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학교에서 칠 플러스 일 장학금이라고 해가지고 그 마지막 학기를 해외에서 보낼 수 있는 걸 받았었어요. 그런데 그, 그걸 신청하려고 보니까 앞선 그 학점이 삼 점 오가 넘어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삼 점 오가 안 돼가지고 자격이 박탈됐더라고요. 나 그걸 몰랐네. 어, 그래서 못 간 슬픈 사연. 근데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세진쌤이 말하는 것 중에 빈 공간이 있어요. 내가 말하는 것 중에 그게 뭐냐면 가서 뭐 내 돈을 내고 학위를 하던 내가 교환학생을 가서 거기서 친구를 사귀고 생활을 하던 일단은 기본적으로 영어가 돼야 돼. 영어가 된 상태에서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가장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해외는 영어를 배우러 가는 곳이 아니고 영어를 쓰러 가는 데예요. 다시 한번, 해외는 영어를 배우러 가는 데가 아니야. 영어를 쓰러 가고 영어를 사용하러 가는 데야. 사용하면서 조금 더 뭐 이렇게 실력이 뭐 이렇게 확장될 수는 있겠지. 음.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어, 쉽게 말하면 토익 팔백 정도는 돼야 돼. 근데 그 팔백이 여기에서 내가 막 토익 학원 다니면서 막 문제 스킬 막 익혀가지고 그 팔백이 아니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서 <laughs> 봤는데 한 팔백십 점, 이십 점 나오는 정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의사소통할 수 있어요. 자, 이게 프리토킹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조금 잘못한 인지가 돼 있을 수도 있는 게 이 프리토킹이라고 하면 뭔가 굉장히 유창하게 외국인, 외국인이 Hey, what's up? Yeah! 막 이러면서 하는 게 프리토킹일 것 같잖아요. 근데 이 프리토킹은 사실은 아까 내가 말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토익 한 팔백십 점 맞았어. 이 정도 수준에 준하는 speaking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말이든 가능해요. 외국인이랑. 음, 외국인이 너무 빨리 말하면 조금 천천히 말해달라 이렇게 말해주고 하면서 충분히 대화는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잠깐만 여기에서 하나 정의 내리면은 토익 팔백 점 정도의 실력이 영어, 영어를 말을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 중학교 일 학년 교과서 있죠? 여러분 중학교 일 학년 그 교과서 본문, 그 문법 구조대로 말을 할 수 있으면 그게 이제 토익 팔백 점에 준하는 말하기 실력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내가 다 말할 수 있어. 뭐 What's your name? 이런 거 못하는 사람 없잖아요. 뭐 내가 막 예를 들면 내 숙소가 키가 없어가지고 숙소 안에서 문이 잠겨서 막 밖으로 밖에 나와 있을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쓰는 표현이 I'm locked out. I'm locked out 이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서 뭐 I am locked out 이거 정말 쉬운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우리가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프리토킹에서 가장 큰 벽은 외국인이 내 말을 알아들을까? 내 발음이 너무 구려가지고 혹시 못 알아듣는 거 아닐까? 왜 얘 앞에만 서면 내가 이렇게 작아지지? 왜 자꾸 한국어가 이렇게 막 떠오르지? 어, 이런 느낌을 없애는 게 이제 프리토킹인데 이거는 제가 이제 설명을 했다시피 speaking P랑 speaking A를 적절하게 공부를 하고 가면 일단 얘가 내 표현을 못 알아듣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없어요. 어, 없어야지 맞아. 그런데 두 번째, 얘가 외국인이니까 <laughs> 조금 거부감이 들 수 있거든. 그거는 한 삼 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 한 삼 개월 정도 그 사람들이랑 막 어울리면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아, 얘네도 사람이구나. 아, 똑같은 사람이네. 이러고 관용어 같은 거를 내가 몰라. 이러면은 그거 물어보면은 엄청 친절하고 되게 자기 신나서 대답을 해줘요, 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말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야, 뭐 뚜껑 열리게 하지 마라. 뭐, <laughs> 야, 뭐, 이것도 뭐 있지? 빡치게 하지 마라. 이런 말을 우리가 모르, 외국인들은 모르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 조금 비슷한 말로, 어, 여, 이거는 완전 다 알고 가는 표현이긴 한데, 예를 들어 이런 표현이 있어요. You are beginning to get on my nerves 라고 하면 당신이 get on, 올라오기 시작했다. My nerves. 내 신경 위에 올라오기 시작했다. 즉, 다시 말해서 나를 짜증나게 하기 시작했다. 나를 화나게 하기 시작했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거를 만약에 그 내가 몰라. 그래가지고 외국인 친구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What means get on my nerves? Get on my nerves가 무슨 뜻이야? 하면은 진짜 신나서 설명해줘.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런 plain English만 알고 가도요. 그 외국인들이랑 실컷 어, 소통할 수 있다. 아, 삼 개월이면 그 벽이 완전히 사라진다. 사실 삼 개월도 안 걸릴 것 같아. 이거는 약간 성격 차이일 것 같아. 성격.
가장 의미 없게 다녀오는 경우는요. 일단 그거겠지. 돈은 많이 쓰고 뭔가 영어적으로 내가 해야 될 경험은 많이 못한 경우. 이게 가장 최악이겠지? 예를 들면은 뭐 유학을 가도 어학연수를 가도 똑같아. 돈만 대립다 쓰고 다 F를 받거나 아니면 어학원에서 딱히 기억에 남는 것도 없고 그냥 기억이라고는 친구들이랑 관광 다닌 기억. <laughs> 이게 여러분 경험이랑 관광이랑 달라요. 여행이랑 관광이랑. 어, 뭐 그 자체로도 어, 우리 나는 뭐 그게 뭐 그게 나의 목적이었어라고 하면 괜찮은데 뭔가 내가 나중에 해외에 나가서 영어를 사용을 하고 내가 한국인이지만 서양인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고 아, 나도 커뮤니케이션 되는구나를 깨달으러 가는 입장에서는 어, 돈만 많이 쓰고 한국인들이랑 어울리고 관광 많이 다니면 가장 최악. 그러면은 가장 효과적으로 다녀오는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영어 실컷 배우고 한국에서 돈 많이 벌어서 해외 나가서 쓰는 거예요. 영어든 돈이든 내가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쓰는 거. 나는 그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은 해. 근데 사실은 더 효과적인 게 있어. 영어로 돈을 벌어보면 그게 굉장하거든요. 돈을 벌어보면. 자, 그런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워킹홀리데이가 최고인가요? 라는 말이 나올 수 있어요. 어, 그건 아닙니다. 내가 여기서 말하는 영어로 돈을 번다고 하는 거는 약간 어떤 거를 표현하냐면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있으면서 미국 내에서 온라인이나 이베이나 Shopify 같은 걸로 막 한국 화장품 같은 걸 한번 팔아봐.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편지도 보내야 되고요. 그 상품 설명도 써야 되고요. 그리고 또 막 그 택배 이제 보낼 때 이런 그런 것 영어 표현들도 다 알아야 되거든. 그러면서 이제 그 영어 실력이 굉장히 느는 거를, 그러니까 영어 실력이 는다기보다는 아, 영어라는 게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를 실질적으로 느낄 수가 있어. 이거는 진짜 일 년 어학연수보다 한 달 이베이에 뭐 팔아보면 <laughs> 그 수없는 씨에스 진상들 막 이런 걸 겪으면서 아, 내가 조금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다. 그 즉 다시 말해서 돈은 가장 적게 쓰고 경험을 가장 많이 하면 좋다. 어, 근데 또 내가 지금 돈 벌 수 있으면 최고라고 해가지고 워킹홀리데이를 준비를 하시면은 이거는 제, 제 생각이에요. 저는 제 자식은 워킹홀리데이 안 보내요. 내가 자식이 있다면. <laughs> 일단 첫째로 가서 고생을 너무 많이 해. 어, 가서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요. 위험 요소에 너무 많이 빠져요. 그 돈을 번다고 하는 게 다 일 차 산업이잖아. 그러니까 영어를 막 이렇게 늘릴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가 아니고 말 그대로 어떤 뭐라고, 뭐라고 표현해? 단순 노동? 이런 것들을 주로 하게 되는 환경에 놓이기 때문에 좀 별로다. 어떻게 다녀오는지에 따라 사람이 다니, 다, 다르겠지만은 어울리는 사람들도 결국에는 거기 가면 또 하- 한국 그 워킹홀리데이 커뮤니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울릴 수밖에 없고 하는 일도 단순 노동이고 근데 가서 막 얼마나 타지에서 힘들어요. 막 그런 막 체력적인 일을 하면서 머문다는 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고생이고 아, 왜 나는 워킹홀리데이는 비추천. 음, 차라리 진짜 인턴십이나 또 취업 비자를 받아서 가는 건 추천.
그거 진짜 좋아요. 나는 어, 나는 진짜 좋은 게 나도 이게 출장으로 미국을 두 번, 그다음에 호주 한 번 이렇게 갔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그 짧은 순간이지만 엄청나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fluency라고 해야 될까? 막 자신감, 유창함이 늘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아, 내가 하는 영어가 통하는 영어구나. 이걸 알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게 있죠. 두세 달 가서 관광만 하고 온다 이러면 아무런 소용이 없겠지? 그러니까 경험을 하러 가는 건데 관광은 경험이 아니고 오락이잖아요, 여러분. <laughs> 아, 물론 그거 보고 오면 좋지. 그런데 이제 지금 이십 대 초반, 사십 대 초반, 이게 뭔가 견문을 넓힌다라는 취지로 가면은 관광은 완전 별로고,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내, 나도 했던 방식인데, 그 출장 가면은 장기로 나가면은 에어비앤비나 여기 지금 내가 쓴 Meetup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요즘에 LinkedIn Learning이라는 것도 있대요. 해서 짧은 코스나 액티비티를 하고 오면은 거기 다 원어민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렇게 저는 조금 마음에 남더라고요. 계속 시간이 지나도. 호주에서는 그 비즈니스, 그러니까 제약 비즈니스 세미나를 들었었는데, 와, 뭐 저런 내용까지 어, 앞으로 그 제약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도 알게 되고 또 못 알아듣는 단어 있으면 나도 찾아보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너무 좋았고, 그 한 번은 그런 것도 한 적 있어요. 에어비앤비에서 원어민이 하는 그 보트 액티비티를 이렇게 하러 갔는데 <laughs> 하필 나랑 그날 같이 탄 사람이 한국인인데 한국인 교포 그 여성분이셨어요. 중년 여성분이고 남편은 미국인. 근데 진짜 귀에서 피나. 이게 진짜 <laughs> 이게 확실히 중년의 부부라서 그렇지. 제 귀에서 피나. 별거 다 물어봐. 그리고 서양 남편분은 역시 나이대가 나이대이신지라 그냥 막 뭐 여기 땅값 올랐네. 뭐 엘에이였거든요. 뭐 여기 뭐 옛날에는 뭐 다 뭐 그것이 필드 뭐 아무것도 없었네. 뭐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뭐 가격이 얼마네. 여기서부터 싸지네. 계속 그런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똑같구나. 어디 가서든. <laughs> 이런 걸 느끼고 온 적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짧게 여행을 다니면서 어떤 짧은 코스를 듣던지, 코스, 지금 코스 들을 수 있는 사이트 여기 보이시죠? 어, 이런 데 들어가지고 온라인 코스를 듣던, 듣, 듣는 것도 좋고, 또 이렇게 액티비티 같은 거 원어민들이 주관하는 하는 것도 좋고, 또 그리고 한국인이 운영하지 않는 어, 외국인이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조금 머무는 것도 좋고, 이렇게 해서 한 삼 개월 갔다 와. 이에스티에이가 구십 일이잖아요. 그럼 한 팔십 일 갔다 와. 그리고 한국에서 또 돈 벌어. <laughs> 또 갔다 와. 어, 한국에서 또 다시 와서 돈 벌면서 영어 공부해. 그리고 또 쓸어 갔다 와. 이렇게 한 일 년 보내면은 제일 좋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는 여기에 영어 공부를 하러 온 게 아니다. 나는 내가 한 공부에 피드백을 받으러 왔다 라고 생각하면 가장 좋아요. 내가 공부를 한국에서 열심히 했어. 그래서 실제로 원어민이랑 말을 해보니까 내가 이런 부분에 어휘를 못하고 뭐 리스닝이 조금 약하고 이렇구나. 이걸 알기 위해 간다고 생각하고 가면, 이거를 미리 생각하고 가면 진짜로 실제로 갔다 오면 아, 내가 이런 게 조금 부족했었어.
어, 이런 걸 조금 더 공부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한국에서 딱 들거든요. 정리가 돼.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아, 외국인들이랑 무조건 말 많이 하면 영어 실력 이렇게 늘겠지? X, B. 가장 중요한 거, 한국에서 내가 공부한 게 얼마큼인지, 제대로 된 공부를 하고 있었는지, 실제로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활하는지 피드백 받으러 간다라고 하면 가장 베스트예요. 자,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어학연수나 워킹홀리데이 이거 두 개는 항상 비추천을 하잖아요. 어, 왜 영어 배우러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영어가 뭐라고? 음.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영어는요, 쓰러 가는 거예요. 해외는 돈이든 영어든 쓰러 가는 게 제일 좋고, 특히 영어. <laughs> 영어는 쓰러 가는 거고, 공부는 어디에서 해요? 한국에서 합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제가 항상 그 몇천만 원 어학연수보다 더 좋은 게 뭐라 그랬어요? 일 년 안에 영어책 세 권 읽는 거, 원서 세 권 읽는 거. 이걸 따라올 어학연수는 진짜 장담하는데 없어. 가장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인풋을 내 머릿속에 각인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어 소설 세 권 읽기. 이거 하고 한번 이에스티에이로 가볍게 나갔다 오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미국 기준이에요. 자, 그럼 정리하면 세진쌤이 가장 추천하는 거는 사실은 유학도 어학연수도 아니고 뭐라고요? 한국에서 영어 공부 열심히 한 다음에 삼 개월 동안 뭐 하고 와요? 현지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뭘 배우고 돌아다니고 하면서 견문을 넓히는 경험을 하고 있, 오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한국에서 공부한 거 검사 받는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지 내가 여기서 무조건 영어 실력 늘려가야 돼 이런 생각은 굳이 할 필요 없다는 거. 해외 체류에 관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어, 이거는 순전히 제 생각이고요. 어, 내 자식이라면 이렇게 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에서 찍은 영상이기 때문에 뭐 다른 분들의 의견 다를 수 있어요. 자, 우리 학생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 뭐라고? 뭐였지? 발음! 네. 바이바이.